소나무 숲길 속으로 등장하는 저 바다. 이야, 와. 음. 자산어보 촬영지에 왔습니다. 가다가 일손을 도와주겠다고 하는데 과연 도와주는 것인지 방해하는 것인지. 선생님을 위한 인생학교를 여기다 만들어요.
너, 너 여기 떠들었네. 너 이거 뭐야?
죄송합니다.
너 이게 잘못한 태도야? 손 빼.
안녕하세요. 꿈틀리 마을 주민 여러분. 예, 방역 수칙을 지켜가면서 단 네 명만 예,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섬마을 인생학교가 있는 도초도 비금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공간은 폐교잖아요, 폐교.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어, 선생님을 위한 인생학교를 여기다 만들어요.
어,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음. 예, 군수님한테 얘기해가지고 그런 계획, 꿈을 갖고 있는데 이제 이 꿈이 실현이 돼야 될 텐데 선생님들 막 지치잖아요, 그죠?
음,
예, 그래서 여기 와서 한 삼 개월 동안 쉬면서 충전하시고 그런.
음, 괜찮다.
예. 근데 일반 학교 선생님뿐만 아니라 대안학교 선생님들, 그리고 마을학교 선생님들, 그런 사람들도 함께 왔어요.
음, 음, 음.
이렇게 쉴 수 있는. 그리고 이 자리 너무 좋잖아요. 이 자리는 카페 겸 도서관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니, 볕도 잘 들어. 너무 좋은 공간이에요.
음, 아주 오늘 특히 볕이 너무너무 좋아요.
어,
그 다음에 전망도 좋아.
아니, 저기 수로도 보이고, 산도 너무 예쁘고,
네. 수로도 보이고, 예, 그래요. 음.
너무너무 환상적인데요?
음. 우리의 꿈이 실현될 수 있기를 우리 꿈틀리 마을 주민들도 함께 성원해 주세요.
너, 너 여기 떠들었네. 너 이거 뭐야?
죄송합니다.
너 이게 잘못한 태도야? 손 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떠들면 안 되잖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내내 성장기다. 자, 이렇게 흔적을 남겨놓고. 저기 지금 파도 소리 들리죠? 예, 이 숲길 걸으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어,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숲을 본다는 거. 바다로 가는 오솔길.
아, 좋은데요?
자, 저기 바다가 막 보이기 시작하죠? 예.
아, 맞아, 맞아.
소나무 숲길 속으로 등장하는 저 바다.
와, 멋지다. 파도 소리가 정말 신기하게
네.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캠퍼스입니다. 섬마을 인생학교의 캠퍼스입니다. 제가 운전수입니다. 운전수. 예, 섬마을 인생학교 이사장이자 오늘 특별히 예, 특별 서울시민 두 분이 왔기 때문에 운전도 하고 있어요. 지금 자산어보 촬영지. 예, 자산어보 촬영지. 제가 어, 요즘 그 유명한 유튜브 있죠? 오연호의 꿈틀리마을. 거기에 올렸더니 사람들이 또 한번 가보고 싶다고 해서 지금 저기 에, 산등성이에 보이죠? 저기를 향해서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아주 조그만한 시골길인데 에, 운전수가 아주 능숙하군요. 네. 여기가 바로 자산어보의 촬영지라는 거고, 바닷가 쪽에 조그만 산에 섬마을인생학교 참여자들이 자산어보 촬영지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리고, 그죠? 비가 조금 오긴 한데 또 비 이렇게 흐리면 흐린 대로 또 운치가 있네요.
나름대로도 네, 운치가 있는 것 같아요.
비가 와도 예쁠 것 같은데.
예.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음, 날씨가 좋아.
꿈틀리 인생학교가 아니라 섬마을인생학교 사 인 프로그램
타임 프로그램.
참여한 보람 있어요?
네.
네.
어,
<laughs>
네.
아, 좋다.
아우, 소장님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laughs> 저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근데 역시 우리 소장님은 제 책도 읽으셨네.
예.
아니 근데 이 뭘 비닐을 싸는 거예요?
이제 아니 책을 톨스토이가 두 번 이상 보지 않으려면 책을 사지 마라 했거든요.
아니 왜 비닐을 싸는 거예요 이거를? 어. 아, 그러니까 이거는
예, 그런데 이것을 최소한 이십 번은 봐야 된다.
와, 굉장히 열심히 보셨어요.
이야, 엄청나게 열심히 보셨네.
음.
예?
예.
밑줄, 이건 밑줄뿐만 아니라, 이야, 대단하다.
밑줄. 응.
이렇게, 예? 예, 멘트도 다 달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이 멘트가 있네.
멘트도 다 달려 있으시고.
먼저 왜 우리는 이런 교육을 못 받았을까 궁금해진다.
그래서 제가 사인을 이렇게 했습니다.
예.
우리 김정춘 소장님, 우리는 같은 별을 바라보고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수국차를 대접받으며. <laughs> 네, 도초도에서는 논에서도 시금치를 키우고 있습니다. 섬마을 인생학교 학생들이 가다가 일손을 도와주겠다고 하는데 과연 도와주는 것인지 방해하는 것인지.
이거 알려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도 그냥 했어요. 밑으로 뚝. 응. 앞으로 당겨. 옳지. 응.
아, 다 잘하네.
손 조심하고.
사장님 이거 이쁜 것만 따요?
이쁜 것만 땄죠. 그래갖고 갖고 가서 집에 해갖고
근데 시금치는 어떤 게 예쁘, 이쁜 거예요?
아, 노랗지 않는 거.
노랗지 않은 거,
노랗지 않은 거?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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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파릇파릇한 것만. 이거 우리 쌈 싸 먹는 잎 아니에요?
허허, 하나, 하나 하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시고 계십니까, 지금?
아니 이거 그 선별해서 따야 되니까.
옛날에 우리 오십 가구밖에 안 되는 데 있었는데 거기서 나무로 했어요, 나무로. 낫으로.
낫으로요?
예.
이것도 낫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낫이니까 나무 할 때에 비하면 이건 완전히 그냥 뭐 전혀.
네. 그렇죠. 나무는 얼마나 힘들어요.
어. 어, 근데 아이씨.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시금치가 영양이, 영양분이 많잖아요.
그 영양분이 많은 거 어쩐가 서울 사람들은 이것을 참
철분. 철분? 옛날에 뽀빠이.
그 도초 사람들 안 먹어 시금치 잘?
이거 먹을 시간이 없어요.
아, 일하느라고?
예.
허허.
나나 눈만 뜨면 이렇게 따다가 해서 다듬어서
아, 눈만 뜨면 해야 되니까 정작 먹을, 해먹을 시간이 없구나.
응. 해먹을 사람들은 해 먹겠죠.
아, 유자 쌍화차. 네, 요거를 요거를 어디서 먹을 수 있느냐? 도초 선착장에 와야 돼요. <laughs> 섬마을 인생학교 오는 길에 있는 도초 선착장에 와야지.
섬마을 인생학교에 오면
예, 이걸 먹을 수 있어. 아이고, 으흐, 으흐.
음흠. 어허.
<laughs> 완전 초보자, 이거. 아니, 질질 흘리고 뭐야, 이거.
쉽지 않습니다.
아, 쉽지 않네.
음.
예. 음. 어, 이 차가 어디서 나왔냐면, 저거 좀 보세요. 이렇게 유자에 한 방을 넣어가지고, 어, 우리 사장님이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맛이 순하면서 뭔가 약기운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음. 이게 우리가 꽃, 꽃 피자를 먹는 거예요, 그러면?
네네네. 식용 가능한 꽃이라서.
어. 오. 이야. 우와, 꽃피자.
꽃피자.
음.
그게 첫 번째라. 예.
에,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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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와, 정말 맛있겠다. 먹기에는 너무 예쁜데요.
아깝다.
음.
아깝고.
음. 너무 예뻐.
너무 비싼 거예요. 근데 맛있으니까 사람들이 계속 따라가요.
오, 이 꽃을 먹어야 되는 거야?
<laughs> 단가가 안 맞아.
음. 어, 맛있어.
감사합니다.
맛이 어떠세요?
음. 어우, 뜨끈뜨끈하고 너무 좋아.
꽃잎을 한번 드셔.
꽃을 먹어야 되겠네. 어우, 이 아까운 꽃을, 이쁜 꽃을. 음. 음.
맛있어?
음, 너무, 어, 너무 맛있네.
맛있어요?
역시 피자를 이렇게 바로 먹어야 되는구나. 맛이 다른데, 배달된 거랑 확실하게.
그쵸.
이게 막 기운이 살아있어, 이게. 응? 살아있는 기운을 바로, 그리고 꽃이랑 함께 먹으니까.
음, 꽃은 달아요?
꽃.
이 도초도에서 상상을 못 했는데요.
음, 음.
여기 와서 이 피자를 먹을 거라고는.
그러니까. 섬마을인생학교에 많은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바다를 보면서 피자를 먹으니까 되게 좀 색- 색달라요.
음. 근데 당분간 사 인밖에 못 오니까 빨리 코로나를 없앱시다. 음. 음.
이거는 뭔가요?
얘는 대추 품은 유자를 따뜻하게만 드시니까 피자 드실 때 좀 개운한 맛을 느끼시라고.
아,
음, 피자하고 궁합이 맞다 이거죠?
네네네네.
서울 사람들은 피자에다 막 콜라 먹는데, 그죠?
깔끔하게. 저희는 콜라가 없어요.
음,
제가 싫어하는 관계로 손님들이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어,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하기 때문에 <laughs> 드시고 싶으면 가서 사갖고 오셔야 돼요.
어, 음, 서울 가서 와야 되겠네. 음. 자, 이제 우리 떠납니다. 에, 다른 사람들이 와서 또 즐길 수 있도록 사 인 프로그램, 예, 여러분 많이 오세요. 화이팅!
사진 하나 찍을게요. 잠깐 사진, 사진, 예.
오연호의 꿈틀마을.
오연호의
음. 스타트.
오연호의 꿈틀리 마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음.
오연호의 꿈틀리 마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